돈가방에서 몇 알, 몇 알 그러면 패! 가지고 탁 돈가방에서 하나 알, 두 알, 세 알 종이에다가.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네, 민주의 허드까기 티비의 이민주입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심하윤입니다. 북한이 전격적으로 건국 이래 대동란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예, 예, 그쵸.
이 년 반 동안 코로나 없다고 잠적해 있던 김정은이 이제야 똥꼬에 불이 달려가지고 전원회의라는 걸 열고 또 이번에 그 평양시 약국을 밤에 쫓아다닌 거예요.
<laughs> 음, 아니, 근데, 음, 맞아.
아니, 그 밤에 경호원이 있잖아. 약국에 가는데 이렇게 후레쉬 들고 가는 거야.
음, 음, 어, 어, 어,
야, 최고 저놈이 약국 방문을 가는데 불빛이 없어요.
예, 응,
그냥 약국이라는 데만 불이 살짝 그 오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당연히 없는 거야.
아, 어, 어, 이야,
참 내가 보기 초라했어요. 한번 보세요.
마스크를 겹쳐 쓴 김정은 총비서가 평양의 한 약국을 찾았습니다.
최대 비상방역체계가 가동된 이후 무슨 약들이 공급되었는가?
그래서 이쯤에서 내가 평양에서 그렇게 많은 약국을 본 적이 없거든요.
음, 음,
약은 다 우리 통일거리 시장, 시장에 가서 야매로 사야 되는데 비축한 약을 풀려고 해도 약이 없을 것이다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근데 약이라는 건 오래 비축 못합니다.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맞아요.
라고요.
유통기한이 있죠.
근데 난 이것에 질문이 있어요.
응.
민주 씨는 북한에 있을 때 약에 유통기한이 있다는 거 혹시 알았나요?
몰랐습니다.
어.
예, 뭐 오 년 지났든 십 년 지났든 그냥 약이면 다 먹었지요.
맞아.
예, 우리가 뭐 유통기한 뭐 어디 써 있는지도 모르고 유통기한 보고 아이고 유통기한 지났네 안 먹겠습니다 뭐 이런 거 없었고요.
응.
꼬투리 목사절 뭐 아스피린 달라고 하면은 아, 네, 두두둑 뜯어주고 뭐 그냥 몇 알, 뭐 열 알 뚜두둑 해서 이제 정에다 딱딱 싸주고.
응. 응.
그래가지고 저희, 저는 뭐 유통기한을 보고 먹은 적이 없고, 대한민국에는 진짜 백 미터에 하나씩 이제 약국이 이제 가게처럼 쫙 있잖아요.
약국. 맞아.
북한에는 약국이 없어요.
응.
거리에 나서잖아요. 약국이라는 게 없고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청량음료 뭐 그런 게 보이고 약국 진짜 없어요. 그 약국이 어디 있냐?
그러니까, 응.
병원 안에 있어요.
응. 응.
종합병원, 그러니까 대학병원이 있어요. 아이고 옛날 구식 같은 청진기를 떡 대고 아 기관지가 어들었어, 뭐 어들었어, 뭐 소화기 계통이 어들었어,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아 이제 뭐 위가 좀 안 좋네요 해가지고 <laughs> 예, 어, 이제 뭐, 어, 그 일 층에 내려가면은 약 받는 곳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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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영신한 처방해 주죠. <laughs> 풀뿌리 영신한. 응. 응.
예, 약 받는 곳에 가서 이제 먹으세요.
응.
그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딱 매표소 같아요. 이제 매표소 같이 이렇게 통유리 같이 돼, 돼 있고, <laughs> 요런 구멍이 요렇게 있고요. 예, 거기서 이제 그, 그 쪽지를 들여보내면 용신화를 줍니다.
응.
용신화 이렇게 봉지에 뭐 오십 알짜리, 예, 공짜예요.
응.
일단, 예, 더는 안 내요. 예를 들어서 비싼 약이다. 그런 거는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 우리 그, 저 뭐야, 여기 병원의 약국에 페니실린 다 떨어졌기 때문에 장마당에 가시면 예, 페니실린 사서 여기 와서 맞으세요.
음, 음, 음. 그래.
그러니까 사서 병원에 와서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응.
예. 와, 진짜.
근- 근데 너무 웃긴 거는 그 심지어 항생제에다 항생제 반응제를 넣어가지고 용액 넣어가지고 탔는데 그 안에 밀가루나 이렇게 가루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음,
가짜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약품을 사고자 하는 북한 주민들의 어떤 그 갈구함이 있죠.
음.
그래서 그 진짜 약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뜯어서 맛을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없죠.
그래서 야, 정말 신용 있고 진짜를 파는 데를 소개해달라 그러면 의사들이 그러잖아요.
예, 가짜들 많이 팔았지. 음, 음,
여기 어느 시장에 몇 번 타게 누구 가서 아무개 엄마를 찾으면 이, 이 사람이 파는 약은 믿음직하다.
음, 음,
근데 알고 보면 그게 그 자기 병원 다니는 그 환자 선생님의 마누라이거나 엄마이거나 여동생이거나 다 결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안면 이렇게 다 연결돼 있는, 그러니까 또 뭐 무슨 몇 퍼센트 또 받는 게 있겠죠.
음. 그 댓글 중에 약은 오랫동안 유통기한이 있어서 독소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지 못한다라는데, 실제 제가 얼마나 웃긴 일이 있냐면 우리 집에 북한 사람들 다 대부분 약통 이만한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어제 그제 먹다가 일 년 전에 먹다가 이 년 전에 먹다가 약이 남으면 거기다가 무슨 마이실리 뭐 써서 놓는 거예요.
네, 있어요. 아, 그거 계속 먹어요? 어, 응, 음.
근데 우리 집에 어떤 약이 있었냐면 조선 고약이라고 있어요. 곪거나 이럴 때 그 가마 위에다가 따끈따끈하게 데워가지고 시커먼 고약 있잖아요.
어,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아. 어, 검은 고약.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게 딱 붙이면 이게 그래요, 맞아요.
그 거름을 빨아들인다며? 어, 어, 어.
근데 그 고약이 언제적일 거냐? 제가 탈북하기 전까지 우리 집에 있었는데요.
음,
제가 두 살 땐가 이렇게, 뭐- 이렇게 몸에 헌데박지 났대요. 그래서 누가 조선 고약이라고 요만한 데서 고약 고약 쓰고 우리 동생도 헌데바가지 있고 이래가지고 그 고약을 이렇게 내줬대요.
음, 음,
근데 바르다 바르다 어느 정도 남았을 거 아니에요. 북한은 워낙 그때부터 약이 귀했나 봐요. 우리 엄마가 못 버린 거예요. 새 거니까.
음,
약이 요만큼씩 나오는데 언젠가 종기가 있으면 이걸 붙여주리라 해가지고 그 우리 집에 조선고약 해가지고 굉장히 그 함 같은 게 낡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물어봤어요. 엄마 이거 뭐야? 우리 한 번씩 약통 이렇게 보면서 약 주워 먹으려고 하니까 엄마가 뭐 이렇게 곪을 때 이렇게 붙이면 좋다 하는데 이거 언제적 거야?
음, 음,
그랬더니 우리 엄마 하는 말이 그니 두 살 때 대가리에다 헌데 너무 나가지고 엄마 그런 거 붙이면 좋대서 그 우리 뒤에 있는 아무개 엄마가 그 약국에서 가져다 줬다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십 몇 년을 그 약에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대표적인 단편적인 신뢰로 이야기하는데 그런 걸 보고 자랐기 때문에 나는 약의 유통기한이 있는 줄 몰랐어요. 제가 에어컨 바람이 막 나고 이러면 알러지 돋는 체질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알러지 약이 항상 있는데요. 근데 그 약이 항상 있어야 되니까 비상약으로 차에도 있고 뭐 심지어 휴가 갈 때도 있는데 우리 이모가 한 번은 놀러 가가지고 내가 아 두드러기 돋네? 차에서 그거 가져다 먹어야 되겠다 해서 약 가지고 왔어요. 그냥 막 먹는데 이모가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더니 야 이게 미쳤구나. 이게 이천십팔 년도 약인 거야.
음.
뭐 어때? 내가 그랬어. 나 그건 몰랐어요. 아니 이 약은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모 왜 약은 이건 배 아플 때 먹느냐? 이거는 두통 있을 때 이거 먹으면 생리통에도 짱이야. 아이 버리지 마! 막 그랬더니 우리 이모가 약은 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독성이 거꾸로 나온대요.
음.
하루라도 지나가면 버리라고 날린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이모 그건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배워져요. 그러니까 우리 이모가 여기 와서 간호, 그 간호학원 다녔어요.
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들었는데 절대로 안 된다고.
아.
그래도 그 부분에 종사를 했으니까 아는 거지.
유통기한 지나냐고. 어.
내가 의학 부분에 종사하지 않았으니까 그걸 너무 무디게 생각하고 애들 해열제도 탔다가 냉장고에 넣고 일 년 있다가도 그런 거 먹이고 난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clears throat> 음. 음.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laughs> 유통기한이 지나든 어쩌든 간에 제 생각인데 비상약으로 음.
음.
항생제나 이런 거는 아마 비축해 두고 군인들이 아플 때, 북한 주민들이 아플 때 비상시 전쟁 대, 대비해서 쓰려고 유엔에서 약이랑 들어오면 막 창고에다 걷어넣었나 봐요.
음.
그 비상약을 꺼내라고 김정은이 이번에 호통을 질렀다는 거 아니죠.
맞아. 음. 평양에서 살면서 고난의 행군 시기가 딱 들어서면서 아주 그냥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음. 음. 음.
병원이. 병원도 안면과 뇌물하고 돈을 주지 않으면 수술을 못 하고요.
음.
그 고난의 행군 시기 이후부터 약국이라는 건 아예 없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음.
일단은 약이라는 거는 장마당에 가면은 되는 걸로 평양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네. 지방도 똑같지.
예, 뭐, 예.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없다고 하고 뒷구멍으로 이제 영신한 무슨 뭐 무슨 환이 뭐 보자기로 막 가져와요.
몰래 몰래 파는 거죠. 음. 음. 음.
약을 딱 펼쳤는데 <laughs> 고모가 가져왔는데 약인 거야.
네.
원래 이렇게 여섯 알씩 이렇게 딱딱 요만큼씩 들어가 있잖아.
어.
근데 봉지로 가져왔다니까.
네네.
깔잭스, 영신한 막 몇천 알짜리들 있지. 막 이렇게 봉지로 뒤, 뒷구멍에서 다 빼오니까 병원에 없지요. 그렇게 음,
근, 근데 그렇게 봉지로 가져오는 무더기 알약이 유통기한이 어디 있겠습니까?
음. 유통기한이 있는 걸 모르고요. 국어를요 십 년을 먹었습니다.
그지? 이거야.
약통에다 놓고.
어, 두고두고 먹는 거야.
우리는 유통기한의 유통도 몰랐고요. 이 유통기한이 있는지도 몰랐고 이거를 제때 먹고 버려야 되는 건지도 몰랐고요. 그냥 매 집에 가면은 이제 십 년, 이십 년 됐는데도 그 약을 그대로 먹는다는 거예요.
아, 내가 그러니까 두 살 때 우리 엄마가 나 그 전기 나가지고 붙여준 그 약에 나머지 약, 조선고약이 내가 스물다섯 살까지 있었다니까 이십 년. 이게 믿어지냐고요.
유통기한 아예 뭐 누구도 모릅니다.
우, 우리 엄마 그러면서 뿌듯해야 돼, 뭐.
이거 유... 아,
너 두 살 때 쓰던 약인데 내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응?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막 이런 거.
뭐, <laughs> 예.
나머지 약.
야, 북한 사람들이 이렇게 삽니다, 여러분.
그게 약이 약이 말 듣겠습니까?
야, 그쵸.
그래서 유통기한 없어 모르고 있은 거죠.
아, 제가 대한민국에 딱 와서 막 여기서 주는 약, 저기서 주는 약 다 받아가지고 다 이제 차곡차곡 다람쥐처럼 건사했죠. 간수했는데 보니까 와, 이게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다 버렸어요.
근데 그럼 성미 씨는 어, 그럼 민주 씨는 언제 이게 유통기한이 지난 약을 먹으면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여기 한국에 와서. 그냥
계기가 있나요? 특별한 계기? 왜냐면 나는 한국에 들어와서 올해까지도 몰랐어요. 왜냐면 내가 이사 와서 약 어, 같이 정리 막 하는데 우리 이모가 난리가 난 거야.
<laughs> 진짜? 야, 진짜야?
너 진짜, 어, 나 진짜야.
<laughs> 아, 나는 와서 금방 알았어.
나 진짜야. 어, 그래? 그럼 나는 이걸 왜 몰랐지?
이게 왜 금방 알았냐면, 어떻게 돼서 금방 알았냐면, 어떤 계기가 있었냐면은, 처음에는 한 일, 이 년은 내가 약에 대해, 약을 그렇게 안 먹었거든, 건강해가지고.
미치겠다. 계기가 있어야 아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한 일, 이 년 지나서 막 온몸이 다 아프기 시작하지. 너무 힘들게 일하니까.
응.
그래서 이제 약을 사서 이제 넣고 뭐 먹고 했는데, 약을 보니까 약에도 유통기한이 있는 거예요.
아, 근데 본인이 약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래서 유통기한을 본 거잖아요.
예. 보면은 거기에 뭐 생산 날짜가 뭐 이천이십이 년 뭐 몇 월 며칠 하면은 약은 이 년이에요, 유통기간이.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생산 날짜만 있으면 그거 이 년 지나서 버려야 돼요.
아, 그거 몰랐어요.
예, 그러니까 물어봤죠. 여-, 여기 지금 언제까지라는 말이 없는데요. 여기 생산 날짜만 있는데 이 약은 유통기한이 어떻게 됩니까? 그랬어요.
응.
제가 그랬더니 아, 약은 모두 이 년까지입니다.
음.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민주는 약을 먹어봤기 때문에 그 유통기한을 안 거잖아요.
예. 어, 예, 예.
나는 우리 이모가 그 말을 안 해줬으면 유통기한을 정확히 지켜서 먹어야 된다는 거를 모르고 먹었던 것 같아.
음. 유통기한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모가 하는 말이 네가 지금 두드러기가 그냥 나는 이유가 이런 거인 줄 모르고 뭐가 아픈 줄도 모르고 조금만 아프다면 두통이 있으면 옛날에 내가 대상포진 왔을 때 약 처방받은 거, 그 타이레놀 있잖아요.
음. 음. 독소 때문에. 음. 어, 어, 응.
흰색 약. 그 을지대병원에서 막 이렇게 타이레놀 처방받은 게 이만한 그, 그거를 아직까지도 두통이 있다면 그거 꺼내 먹고 이러니까 이러니까 안 아프던 몸도 아플 수밖에 없다고 싹 다 버리라고 해서 이번에 알았어요.
아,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게 그냥 약이라고 했을 때는 유통기한 상관없이 일단은
그거를, 음, 예, 이해를 못하죠. 북한, 북한 주민한테 유통기한 있기 때문에 버리시오 하면은 못 버리죠.
못 버리죠.
왜냐면 돈이에요, 이거.
아까워서. 어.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열 알 사면 막 만 삼천 원 막 이렇게도 줘야 됐었기 때문에.
그럼요. 어. 그럼요. 약, 약 한, 약 한 알의 돈이죠. 어.
그거 알아요, 여러분? 북한에 이런 말이 있어요. 투자 대 대비 이윤이 많은 게 바로 물장사와 약장사라고 했어요.
투자 대비 이윤이 많은. 맞아요.
그럼 약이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지 아세요, 여러분?
음, 음,
진짜 시장에 그 약장사 분들 계시는데 약이 막 몇만 알씩 있잖아요. 몇천 알씩 있는데 뭐 사람들이 한 알 사요?
음, 음,
아닙니다. 이십 알, 삼십 알 사요.
음.
그러면 그 한 알당 오백 원씩 남게 먹는데요. 그럼 생각 좀 해봐요. 한 사람당 이십 알, 삼십 알씩 사는데 막 열 사람이 사봐. 그러면 이백, 이백 알, 삼백 알씩, 이천 알, 삼천 알 나간대. 어떨 때는. 그럼 돈 얼마나 많이 벌겠어.
맞아요. 사람이 다 아프니까, 북한 사람들.
그냥 어, 한, 천 알짜리 한 통에 뭐 십만 원, 뭐 이십만 원에 사가지고 약이 없잖아요.
음,
그럼 이천 원이에요. 그래도 사 먹어야 돼요. 아프면.
맞아.
이렇게 되면 그 지금 이제 코로나가 걸려서 이제 약이 없겠는데 북한에, 그쵸?
맞아요.
지금 다 여기저기서 약 찾겠는데 여기 대한민국에서도 타이레놀 떨어지는 거 알아요? 나는 깜짝 놀랐어요.
가격.
와, 대한민국에 타이레놀 떨어질 때도 있는가? <laughs> 막 이랬었는데 근데 또 금방 나왔어요.
응.
예. 북한에서 약도 장마당을 믿고 사는 북한 주민들이, 예, 그러면 약 없잖아요.
음. 음.
약값 아마 하늘 땅으로 치솟을걸요?
음.
하늘, 하늘만큼 치솟을걸요?
왜냐면 지금 중국에서 약을 수입해다가 많은 사람들이 정통편도 먹고 중국 약을 썼는데 재고가 없는 거예요.
예. 음.
국가가 돈이 없으니까 정상적인 무역을 해가지고 들여와야 되는데 나 몰라라 혼자 외톨이로 있다 보니까 그 약이 없어.
그쵸.
그래서 옛날에는 그 신발 파는 할매들도 정통편 할머니 사겠습니다. 그 돈가방에 있잖아요. 떼짜달짜달 묻은 돈가방에서 몇 알, 몇 알 그러면 태 해가지고 탁 돈가방에서 하나, 두 알, 셋. 진짜 그랬어요.
정통편 누구나 다 가지고 있었어요.
어! 신발 장사도 고춧가루 장사도 양말 장사도 무슨 약을 가져다가 할매 무슨 약이 있어요?
장사꾼들은 담배 장사도 가지고 있었다니까? 아, 예, 정통편.
그러면 그 돈통이 얼마나 더럽습니까? 북한 이런 지갑 있잖아요. 천으로 된 빨간 지갑에서 이래가지고 열알 딱 세가지고 종이에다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 더러운 위생 하나도 안 지킨 그런 약을 먹고 살겠다고 받아서 먹었던 우리들의 그 처참했던.
그 북한 거는 발화로 돼 있어요, 아스피린이.
그리고 유엔약이라는 게 통으로 나오는 약 있잖아요.
예. 어, 통으로, 이만한 통으로 나오잖아요.
암, 암뿔로 된 약.
그거를 손에다 써서 살아요. <laughs>
그 돈 막 물고기 팔다가 돈 이런 약 그 시커먼 손가락으로 탈탈탈탈 골라가지고 위생상태 한심한 종이다가 아
정의도 그, 정의도 얼마나 시커먼 정이 있잖아. 그, 뭐, 아우, 무슨 애들 학습장 같은 정이 있잖아요. 막, 그런 종이에다가 약 뚜르륵 써가지고, 티티티, 이렇게, 이렇게 써.
말도 마세요. 에이.
어, 야, 그게, 와, 음.
근데 약이 부족해 어려운 것보다 쌀이 없어서 더 굶어 죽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맞아요. 그쵸. 먹을 거고 약이고 유통기한이라는 말은 들어본 적 없죠.
네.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북한에서는 아마 약을 비축해 놓는다는 말이 북한 기준에서는 가능하다는 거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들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능하죠. 음, 가능하죠. 네.
우리만 막 난리 나는 거야.
북한에서도 유통기한, 북한에서도 유통기한 지난 건 못 봤어.
난 그건 몰랐어.
아, 뭐, 아, 유통기한 지, 지난 건 몰랐어.
몰랐어.
한국에 와서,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것도 누가 말 안 해서 모르지. 약 버리. 우리 그러니까 배 아플 때 뭐 이렇게 이거 두통 있을 때 뭐 이렇게 먹으라 그러면 놔뒀다가 못 먹으면 또 아까워서 그러려고 두통약 쏙 넣잖아.
음, 음, 음,
그게 막 우리 소연이 나올 때 이천십삼 년 약이 그대로인데 우리 이모가 막 난리 나는 거야. 왜? 그랬더니 약은 약 아니야 하니까 약은 유통기한이 있어서 지나면 독소가 나온대. 가자.
음. 그래가지고.